아버지하고 바다 보러 왔지. 음, 잘 있었어? 예.
어, 가자, 빨리 덥다.
얌전한데, 응? 이래 때문에 식당 안에 못 들어가고 밖에서 먹잖아. 그래도 얌전한데.
사진 한 번만 찍어.
어, 예, 뭐, 뭐. 이모 안녕하세요 해야지. 사람 좋아해서요. 음. 내면서 지나가면서 구경만 봤지. 이게 들어본 건 처음이네. 그러니까 한 사람이 저렇게 대풍을 위해 재단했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아. 예쁘네. 신나지? 좋아하자. 신나게 꽃이라 사람들이 제트스키 타는 거 보고 신나게 달리는지 모르겠지만 보기엔 좋아 보인다. 예. 나는 이제 탈 자신이 없다. view가 끝내준다. 오늘은 일본도 보이겠네. 대마도도 보이겠네. 아, 바람도 높고 파도 세고. 근데 유람선이 파도를 가르면서 온다. 어, 좀 위험해 보이네. 오늘 같으면 배 안 타야 되는데. 그래도 밀고 나온다. 멋지다. 장승포. 바람 느끼니? 바람 타니? 바람 느끼네, 니들. 가자. 가자. 몽돌 처음 밝아보지.
어쨌든 몽돌 해수욕장도 한번 왔다. 학동 물놀이는 할 수 있는 입장이 못돼서 안 하지만 그래도 뭐, 뭐 괜찮은 것 같다. 어, 모도매 하고
사 일 동안 지금 화장실 저걸 쓰는 게
전어하고 어,
저기 물은 안 내려와서 한 열 명 가고 나면
어, 가서 봐라. 음, 전어하고 어,
아,
강, 광어가, 광어는 아닌 것 같고, 아, 가면서 봐라.
저희 고기를 이름 뭐야?
아, 생각이 안 난다.
밀치?
아니야, 미- 그런 거 아니고.
숭어?
아니, 그런 거 아니고. 농어, 농어.
예, 그 짜서 이래 이제
농어하고, 어, 방어하고,
사장님, 저희 상추 깻잎 좀 더.
싸지가 있다니까.
뭐, 하여튼, 세 가지, 뭐, 뭐 그렇게, 음, 그렇게 하고, 매운탕하고, 이렇게. 오늘 일과 마무리합니다. 오늘 만화 쉬는 날이니까, 내가 서비스 확실히 하지. 어. 얘는 오늘 또 감금생활.
감사합니다.
음, 오늘 사장님 안 해줬으면 했는데 얘도, 어, 쓸쓸한 마무리 할 뻔했지. 눈 깔어. 눈 깔어. <laughs> 아, 저, 정갈하고 맛있네. 오늘 회식하러 와야 되겠다. 앞으로 그 지인들 오면 다 이 집으로 온다. 어, 오늘 일 감사하니까. 쟤 데리고는 갈 데가 없어. <laughs> 얘 때문에 갈 데가 없어. 응. 지인들 회식 다 오늘 이제 앞으로 이 집으로. 응. 해는 이, 해는 이 집이다 이제 앞으로.
데리고 다니려고.
공깃밥에 또 매운탕.
오빠 하나만 달라고.
또 이거 수북하게 와이프가 먹으면 다 먹어야 되니까 수북하게 먹고. 음. 그렇죠. 음.
자, 이쁘게.
자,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는 볼일 다 끝났고, 어, 엎드리세요 이제 생각하지만
이제 가면은 이제 배 되게 고파, 쟤. 빨리 줘야 돼. 우리만 배부르면 안 돼.
그러면 간식, 간식 좀 되고 이제 사료 먹으면 되고, 사료 먹으면 되고,
응? 사료 안 먹었어요.
예, 집에서 먹으면 되고요. 어, 자, 맛있게 이제 식사까지 마무리합니다.
그래, 이삼 명.